아, 구독자 여러분. 여기 갈현동 그 일구역인데 다 헐었네. 집을 짓긴 지려나 보다. 야. 여기. 저기 엄청 넓으네. 저 앵봉산이고. 저기까지 다 헐었어. 우와. 여기 옛날에 홍익대학교 기획실장 집인데 그 멋있는 집을 다 헐었네. 저, 저기는 갈현 이구요. 저 건영 아파트. 저거 연신내역에서 걸어서 한 시간 걸려. 저것도 육억이야, 국평이. 뭐 근데 불도저 두 대가, 가- 두 대 가지고 다 해. 일 년 동안. 노라리, 꾸라리. 저기 저 삼각산이요. 저기 보는 게. 삼각산. 서양에서 햇빛이 들어오네. 예. 지키는 거야. 어, 되네. 저기 구파발. 구파발. 여기 가보면 명당자리야. 집 다 헐었네. 저 현대 아이파크라고 저기 연신내에서 올라가는 데인데, 이것도 다 헐집이지. 이거 이 집 얼마나 좋아. 이거 사십 평은 되겠다. 사십 평 빌라. 아니, 아파트 들어가서 살면 뭐해, 그거. 한 달에 이십오만 원, 삼십만 원씩 내고. 이거 아무것도 안 내잖아. 청소비 만 원만 내면 되는데. 에? 누구 좋은 일 하는 거야? 다 헐었어. 철근 나온 거 봐. 아유, 저 삼각산도 보이고. 저 앵봉산에 저 산 너머가 서오능이야. 장희빈 묘 있는데. 아, 북한산. 북한산이 코앞에 보이네. 여기 홍대 기획실장. 그 몇 년도야? 구십 년도. 사십 년 전이네. 삼십오 년 전. 사모님은 일찍 돌아가셨어. 국민학교 선생님인데. 이 아름맨션. 이게 뭐야, 사십 평짜리 집 아니야. 이건 안 하나 보네. 이건 진짜 아까운 집이야. 십억 줘도, 십억 줘도 되는 집. 아름맨션이. 헐은 건가 봐, 다. 아, 헐었네. 다 이사 갔네. 저쪽도 다 헐었고. 참, 돈도 많아. 일본에서는 이런 집 안 한다고. 이게 얼마나 자원 낭비야. 대기업들 다 밥벌이 시켜주는 거지.
잘 올라가네. 아깝네. 삼십 평짜리. 이것도 뭐, 우리 둘이 사는 집보다 더 좋은 집이야. 이거. 삼십오 평짜리는 되겠어, 빌라가. 이거 아깝잖아. 순 돌에, 돌로 붙인 건데. 이십 년도 더 가는 집이지. 이십 년도 더 갈 집이야. 여기는 옛날, 예, 여기 안 들어간 게 나아, 그냥. 집은 가, 같이 올라간다고. 이거 십이억 되면 이것도 칠, 팔억은 되거든. 여기 옛날 구도, 구동네. 여기 옛날 구동네. 유튜브에 올려야지. 손이 자꾸 흔들려서 사진, 사진 제대로 안 찍혀. 한 만 명이, 만 명이 이사 나갔어. 사람이 없지 뭐. 죽은 동네가 돼버린 거지. 사 분 와서 그만.